오, 뭘데? 오 예. 뭐야? 윙맨인데 같은 윙맨인데 더 무서운 게 있어? 야, 이게 나와? Got a bad guy. Enemy spotted. Gas trap deployed. Reloading. Gas trap. I still see everything. Reloading. Say goodbye to that squad. Good job. 이렇게 딱딱딱 해주면 진짜 좋거든요. 와 미쳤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사용 집행에 빠른 충전. 뭐야 이거? What up? 안녕하세요, CY입니다. 화면 할수록 재미있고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게임, Apex 레전드 e 간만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게임은 이한 문장으로 <laughs> 표현하고 싶어요. 투기장에서 계속 싸워 이기다 보니 결국에는 챔피언이 되었다. 정말 이 말이 딱 맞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싸워야 이길 수 있을까요? 기본적인 FPS 경험, 각 캐릭터들의 이해도, 3인분대의 팀워크도 중요하지만 이 게임에서 관과해서 안되는 부분이 바로 아이템 업그레이드입니다. RPG 게임의 성장 시스템만큼 무장 상태에 따라 전투 결과가 천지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이템 등급은 일반, 레어, 에픽 등급으로 나뉘며 능력치가 점점 커지게 됩니다. 예외적으로 조준경은 배율의 크기가 크면 등급이 올라가는데 스나이퍼 라이플이 아니라면 등급보다는 자신의 감도에 맞는 배율을 끼우면 됩니다. 탄창은 개인적으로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반템이라도 발견하면 꼭 장착하시고 필요 없더라도 꼭 아군에게 챙겨 주셔야 분대의 전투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등급 위인 레전드 아이템들이 있는데, 무기와 방어구 모두 압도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있다면 반드시 꼭 챙기세요. 어디서 챙기는지 모르겠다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어 패키지에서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의 케어 패키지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라이프 라인의 궁극기, 또 하나는 게임 도중 랜덤으로 지급되는 것이 있습니다. 라이프라인이 부른 것은 파란색이고 랜덤 드랍은 빨간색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게임 도중 케어 캐지가 떨어진다는 방송이 나오면 지도를 확인하고 근처라면 반드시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전장에 수없이 뿌려진 서플라이 빈에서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 방법은 확률이 낮긴 하지만 기대하지 않았는데 대박을 터트릴 수 있으니 별다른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면 꼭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랜덤 치장템을 주는 에이펙스 팩을 게임 안에서 잡는 것입니다. 에이펙스 팩은 만나기도 쉽지 않고 드랍률 자체도 낮으나 주변에서 삐득 하는 DM이 들린다면 반드시 찾아서 잡으세요. 눈을 크게 뜨고 다니시면 저처럼 전설템으로 도배도 가능하니 꼭 주변이 잘 뭐 그렇다. 꼭 이기 는건 아니 더라구요. <laughs> 뭐? 어쨌든 다음 영상 에서는 각 캐릭터 들의 능력 과 제가 생각하 는 간단한 운영 방법 에 대해서 이야기 해 볼게요. 시청 해주셔서 감사 합니다. 이거 진짜 들어가야 돼. 아, 절로 가자고? 저긴데, 나중을 위해서도 여기가 낫지 않아? 뭐야, 이거 미친놈들 왜 이렇게 싸울래? 그래, 탄몇 발이나 남았죠? 얼마 안 남았어. 한, 한, 전투 한번 하면 끝이야 이제. 어, 다 들어가 만들.

g 다운 굿잡 아니지 Wow. Mastiff here. Helmet here. Knocked out the body right here. subject spotted. Oh i no. Close. One more. Where? Crazy guy. I got 45 seconds until the ring closes. Stop will to myself. I good. 30 to ring close great 진짜 라한 발, 한 발. 아, 진짜 천천히 할까? 그랬나? 아, 이 라이프라인이 있으니까 다 살려 금방 살리네. 아, 짜증난다. 홍보가 짜증난다. 아, 아깝네.